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 사랑하시는 분 아멘 하십시다. 네. 나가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분 크게 아멘 하십시다. 우리 손 들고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자꾸 그 사랑한다고 고백해 보세요. 절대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한다는 마음, 고백, 음성, 자세, 태도, 그 생활의 모든 모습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사랑하면 만물도 아름다워진다고 했고 하고 또 개도 사랑하면 인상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서 한대 지체가 되었고 또 하나님의 한 천국 시민으로 하나님 섬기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어, 우리 보면 베드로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고 한 말씀이 있습니다. 또 오늘 특별히 본문 말씀 계시록 삼 장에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될 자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기둥이 되느냐? 여러분 보면은 집에도 집을 건축하는데도 기둥이 있습니다. 또 우리 사람이 자신의 인생의 삶을 하나하나 쌓아나가고 목적지를 향해 전진나갈 때도 견고함이 있어야 됩니다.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성전에 특별히 기둥될 사람들은 여기에 본문에 보면은 반석 위에 세운 기둥이어야 한다. 이것이 성경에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보면은 따라하십시다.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예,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운 일은 또 세운 모든 그 삶은 그 인생도 넘어지지 않고 사업도 넘어지지 않고 교회도 견고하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은 자나깨나 영원토록 죽을 때까지 부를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여러분들이 항상 의지할 자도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위하여 수고하고 힘쓸 대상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질 때, 어떤 사람 말하기를 하나님은 너무 자기만을 위하라고 자꾸 이렇게 어, 하지 않느냐 그러지만은 하나님은 위하는 것만큼 백 배, 천 배, 만 배 더 크게 오늘 우리들에게 부어주시고 심는 것을 거두게 하시고 맡기고 신뢰할 때 보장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믿을 때 기적과 또 이적이 수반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의 말씀대로 그 반석 위에 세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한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움을 받는 모든 것은 절대로 다른 권세, 가장 큰 어둠의 권세도 음부의 권세도 사탄의 역사도 절대로 이기지 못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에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니라. 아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반석 되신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은 항상 영원히 간다는 말은 이것은 항상 견고하게 세워지고 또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호해 주시는 이 약속을 우리에게 하신 것입니다. 기초를 어디다가 두느냐에 따라서 그 집이 세워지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닷가에 보면은 people, boat people이라고 해서 어, 이 캄보디아 바다 근처는 거기는 캄보디아도 국경도 가깝고 또 베트남도 가깝습니다. 그러나 월남민들은 나라를 잊어버렸습니다. 공산화돼서 월남이 베트남으로 되고 월남민들은 새로 정부를 세울 곳이 없어가지고 저들은 배를 타고 피난을 떠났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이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바다에 전부 배들이 그냥 더 어디도 들어가서 정착을 못하니까 정말 이 사람의 그 생존력이라는 것은 참 대단합니다. 그 아예 배에서 그냥 도시를 이루고 살아요. 그래서 캄보디아 가보는 분들은 꼭 보트 피플 마을을 한번 가보고 합니다만은 거기에 학교를 지어놓고 배 위에 그 조그만한 학교지만은 배를 타고 가서 공부하고 그들이 먹고 사는 것은 그 보트 피플 관광 구경 온 사람들에게 무엇을 팔아서 또 손을 벌려서 거지들이 막 그냥 떼거리로 손을 벌리고 호소합니다. 먹을 것 달라고, 굶주린 아이를 배에 싣고 와서 얘 먹을 것 달라고, 우유 살 돈 좀 달라고. 그러면 어쨌든 그들이 그것이 생활화가 되었던 습관이 되었던 당장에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들을 불쌍해서 도와주고 관광객들이 그 보살펴 줍니다. 그것을 보면서 참 많이 느끼는 것이 뭐냐면은 나라 없는 민족은 정말 이 땅에 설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정말 뭔가 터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십자가를 걸어놓고 교회를 배 위에다가 사람이 한꺼번에 많이 못 들어가지만은 나무로 바다 위에 많이 걸쳐놓고 거기서 또 예배를 드리고 그들이 전도를 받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런 가운데 있지만은 저들의 그 신앙심을 하나님께서 보셔서 저들에게 앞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의 방향, 삶의 철학, 또 삶의 환경 여건은 천태만상입니다. 어떤 위치에 있든지 사람은 걱정도 있고 또 행복도 있습니다. 행복만 있는 것이 아니고 걱정도 있고, 걱정거리만 있는 것이 아니고 불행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한편에는 그 속에도 반드시 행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불행한 것을 생각하고 불행한 것을 바라보고 불행한 앞길을 예측하면은 캄캄함이 자기에게 덮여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는 아홉의 불행한 요소가 있어도 한 가지 소망의 빛이 깃들면은 그 빛을 바라보면서 미래를 지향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희망을 꿈꿔야 되는 것입니다. 소망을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들 집에 부딪히다, 부딪혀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둔 연고라. 아무리 빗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그렇게 막 바람이 불어도 비와 창수와 바람에 절대로 파괴되지 않는다. 그 이유는 바로 기초를 반석 위에 둔 연고라고 했습니다. 나라도 마찬가지고 개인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움을 받은 자는 넘어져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고 약해도 하나님이 강하게 해주시고 길이 막힌 것 같아도 예수님이 길이 되어 주시고 생명이 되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은 내가 훌륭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많이 알고 내가 남보다 잘생겨서 적어도 바늘끝만 힘도 그런 것에 하나님 여건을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것에 대해서 반석 위에 세운 그 자체 때문에 하나님이 무너지지 않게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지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따라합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루리라. 그리하면 그대로 이루리라. 여러분 원하는 거 많이 있지요? 이루어지기 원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거하여 있기만 하면 됩니다. 응? 여러분도 나도 예수님 조금이라도 멀리하면은 그만큼 피곤과 불안과 슬픔과 환난과 시험과 언제 어둠이 덮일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은 그것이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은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제가 한 번은 이 해외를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시작을 해서 숱한 세월이 많이 사십 년 세월이 이상 지났지만은 그 시작을 해가지고 미국 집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 미국만 계속 다니다가 보니까 남미 지역이 생각이 나서 저는 항상 수십 년 동안 세계 지도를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항상 펴놓고 나라들을 예수 복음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합니다. 그런데 어 이제 미국 집회를 마치고 세계 지도를 호텔에서 펴놓고 주여 다음에 어느 나라를 보내신답니까? 하나님 기도하는데 남미 그 무슨 땅인지 큰 덩어리가 옛날의 얘기입니다. 제가 집회 해외 집회 초, 초기를 말하는데 근데 그 땅 남미에 손을 얹고 하나님 이곳에 누가 살고 있는지 모르지만은 이곳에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옵소서 이제 기도하고 이제 귀국했습니다. 딱 이십 일 만에 우리 지금 한국에 나와 계신 조용덕 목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그분이 그때 브라질 영락교회 시무하면서 브라질이라는 곳은 그때만 해도 비자가 참 어려운 곳입니다. 비, 그래서 집회가 약속되어서 거기 준비해놔도 강사가 비자 안 나오는 것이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뭐 광고해놓고 캔슬돼야 되고, 또 강사도 서더라도 비자가 안 나오면 갈 수가 없고, 그런데 아예 비자를 여권을 다 갖추어가지고 초청장을 다 완벽하게 해가지고 저를 만나러 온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를, 그러니까 목사님 지금 브라질의 대연합성회를 저희들이 개최하고 하는데 아예 비자까지 초청장을 다 완벽하게 만들어가지고 왔는데 꼭 허락해 주십시오. 거절하지, 거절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그 남미 지금 놓고 기도하는데 어? 그, 여러분 최민이라도 거절하면 안 됩니다. 그때는 할렐루야! 가겠습니다. 그랬는데 그래서 그, 그 길로 브라질에 시작이 돼가지고 남미, 에콰도르, 칠레, 볼리비아, 뭐 버마, 그, 어, 어, 파라과이 막 남미 일대를 이제 벌집 쑤시듯이 다 도시마다 줌에 집회를 하고 다 그리고 어느 날 남미 어, 저 브라질, 저 아르헨티나에서 연합실을 하고 호텔에서 또 지도를 펴놨습니다. 주여, 다음엔 어느 곳을 집중하고 그럴까 한데 오스트라리아 지도가 크게 나와 있습니다. 손 얹고 하나님 이곳에 저를 보내주사 복음 전하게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이제 왔는데 그때 우리 사무실에 어, 호방이 지금 시집가서 출가해서 사모가 됐는데 호방이 우리 직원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 국제전화 왔습니다. 그래요. 일주일 만에 귀국하고. 그래서 어, 어디서 왔는데 저 지금 호주에서 시드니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 그래? 내가 지금 저 남미 아르헨티나에서 얼마나 울부짖고 기도하고 왔는데 할렐루야 피종진 목사입니다. 그때 어 저기 저 호주 지금 호주 시드니 순복음교회 정우성 목사입니다. 목사님 모시고 호주 한 학교 운동장을 빌려가지고 대중 집회를 하려고 했는데 거절하지 마시고, 뭐 거절이라고 하니까 내가 오히려 이상해. 내가 왜 거절을 해? 기도했는데 그래서 거절하지 마시고 꼭 와주셔야 합니다. 국제 전화가 왔습니다. 진짜 눈물이 핑 돌아요. 하나님 응답해도 이렇게 빨리 응답해 주시구나. 그런 얘기를 제가 <laughs> 하려고 하면 방송 나간데 대단히 여러분들이 제 차원 얘기인데 또 사실은 정말 여러분과 나의 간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을 위한 일이고 생명을 바쳐서 나가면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정말 여러분과 내가 중요한 것은 이것은 저뿐 아니라 모든 세계에 있는 목사님들, 세계에 있는 장로님, 권사님들, 여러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견고한 기둥이 되자면 반석의 세움을 받는 기둥이 된다. 두 번째는 반드시 성전의 기둥이 되자면은 곧고 견고한 기둥이어야 됩니다. 기둥이 굽으면 기둥 역할을 못합니다. 반듯해야 되고, 그리고 기둥이 약하면 집이 다 무너집니다. 견고해야 됩니다. 그 중수만큼 철근을 다 건축법에 의해서 갖춰 놓아야 되고, 이 건축 전공한 여러분 많이 계시지만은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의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제가 쓰임 받자면은 정말 곧해야 돼요. 굽으면 안 됩니다. 마음도 굽으면 안 됩니다. 정직해야 되고 올바르해야 되고 착해야 되고 쏨순해야 되고 하나님 쓰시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면 반드시 여러분도 저도 더 크게 쓰임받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삐뚤어지고 불의하고 또 정의롭지 못하고 의롭지 못하고 선하지 못하고 착하지 못하고 그런 것은 천만금이라도 분통같이 버릴 수 있는 용단이 있으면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지위 명예 권세 하늘 꼭대기까지 누가 올려 세놓아도 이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차라리 밑바닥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 골방에 가서 아무도 안 봐도 기도하고 있다면 그 순간이 더 위대한 순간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사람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아주기를 관심을 둡니다마는 사람이 알아줘도 그렇고 못 알아줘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게 돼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를 많이 피알을 합니다. 막 가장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막 그냥 짓밟아 버리고 내가 그 위에 군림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은 바로 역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견고하게 똑바른 길을 가면 그 길에는 반드시 성공이 기다리고 있고, 똑바른 길을 가면 부유함이 기다리고 있고, 똑바른 길을 가면 많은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고, 많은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그랬습니다. 정직한 자는 심지가 마음이 정직한 자고 견고한 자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이끌어 주신다. 아멘. 여러분, 사람이 심지가 왜 견고하지 못합니까?
자기 양심을 속일 때, 또 사람들을 속이고 하나님 앞에 거역하는 행위를 할 때는 그 마음이 지금 다 헝클어져 있는, 또 다 부패된 그런 부패물 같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려움과 공포 속에 어떤 사람은 천둥이 치고 뇌성이 울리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와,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 위대하심에 대해서 찬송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벼락 맞아 죽을 줄 알고 겁을 냅니다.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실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어떤 경우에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린 아이들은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고 하니까 천사가 후라시 터뜨리고 사진 찍는 줄 알고 예쁘게 이렇게, 또 죄진 사람은 도둑놈들은 지금 죽을까봐 그 자리에서 막 어떤 굴속이라도 바위 틈이라도 살려달라고 뛰어 도망가고, 우리가 항상 마음이 부족한 인간이지만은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사람은 최선을 다하면 넘어져도 빨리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약해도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어도 더 지혜롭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의 삶을 말씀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뜻을 정했다는 것은 내가 우상의 제물이나 왕의 진미 필요 없는 것을 내가 먹지 않기로, 포도주를 마시지 않기로, 그것을 먹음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기로 작정한 것을 끝까지 지킨 그것을 하나님이 다니엘을 축복하시고 다니엘을 큰 선지자로 사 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쓰임을 받게 하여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하 일 장 일 절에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가 견고하여져서 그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심에 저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창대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함께 하기를 기도하세요. 여러분 성공하기를 원하시면 하나님과 함께 가셔야 됩니다. 미국의 대백화점 사백 개를 가진 핸더슨 대학교를 세운 베클 총장은 삼 대 내려오면서 교회 사백 개를 건축한 거 여러분 들어서 아시지만은 그분은 항상 고백합니다. 사람이 성공하자면은 자기는 그 사백 개 크고 작은 백화점을 갔지만은 하나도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사장이고 나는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분이 항상 간, 간증하고 학생들에게도 외치는 말을 나도 자주, 자주 그분하고 같이 다니면서 들어봤는데 그분은 그럽니다. 항상 예수님을 앞세우고 처지지도 말고 한 발짝도 앞서가지도 말고 예수님 바짝 따라서 뒤만 따라가고, 그 다음에 반드시 성공하려면 성령님과 함께하라. 성령님과 함께하라. 이것을 그분의 메시지예요. 항상 십팔 번 메시지에 강조하는 겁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면 성공한다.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리 뛰어나도 실패한다. 그래서 이분은 그런 많은 재산을 가지고도 항상 겸손하게 겸허하게 삽니다. 전에 이게 사이판에서 분교에 가서 강의를 하고 식당에 가는데 나는 진짜 그런 분들이 가는 식당은 또 우리 강사고, 강사로 가는 식당도 참 어떤 데 미안할 정도로 그렇게 이상한 데 가보는데 얼마나 위대한 것일까 하고 따라가 봤더니 햄버거 가게, 맥도날드 가게 들어가서 줄 서서 기름종이 하나 사가지고 저쪽 한쪽 풀밭 나무 판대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하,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세상에 그 앉으니까 누가 봐도 노숙자같이 보이지 백화점 사백 개를 가진 사장이 회장이라고 누가 알겠습니까? 내가 그때 딱 외모로 보면 꼭 노숙자같이 보여요. 그런데 그 속에는 천사 같은 마음이 들어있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그 축복이 그에게 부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도 보면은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어떻게 하든지 저들이 견고하게 세움을 받기를 원했는데 견고하게 되는 길이 바로 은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내가 너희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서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견고케 하려 함이라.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성령의 은사가 함께 하심으로 견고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성전에 어떤 기둥이 성전의 기둥이 됩니까? 여기 에베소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서로 연합할 줄 아는 기둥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 기둥들이 성전에도 사방에 서 있고 이 큰 건물이 이렇게 세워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보면은 어느 한 기둥도 크고 작고 간에 귀중하고 덜 귀중한 것이 없습니다. 다 소중한 것입니다. 다 귀한 거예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기둥마다 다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둥 하나가 어디 독립으로 있는 거 보세요. 혼자 서 있다면 가치가 없습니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도 하나님 성전에 소중한 기둥이다. 나 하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부흥되고 가정이 행복하고 국가가 견고하게 세움을 받는다. 아멘. 나 하나를 언제나 등한히 하면 안 됩니다. 저 사람이 할 것이다, 이 사람이 할 것이다, 그 사람이 할 것이다. 네. 절대로. 내가 한 번은 우리 교회 개척하고 얼마 안 돼서 어느 분이 이제 돌아가셨습니다만 기도를 해요. 하나님 아버지시여, 누구를 통해서든지 이 교회가 크게 세워지게 하시고, 그때는 땅도 사기 전에고 건물도 없을 때니까 세를 들어서 시작할 때니까, 그래서 내가 불러서 뭐라고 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하다니, 나를 통해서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지. 어? 그래야지 당신이 축복을 받지. 누구를 통해서든지 당신은 그럼 다 빼고 딴 사람이 어? 그 일을 하고 복 받으러 말이냐? 그러면서 그 한 것이 항상 기억이 나요. 항상 우리는 나를 통해서, 내가 뭐 여러분 각자가 산을 옮길 만한 그런 일이 아니라도 지극히 작은 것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평안해지게 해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성공하게 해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예, 정말 우리는 이 땅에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톨스토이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순간부터 성령은 우리에게 역사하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누구를 미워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과 함께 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해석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성령이 아주 떠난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성, 이웃을 사랑할 때 성령님이 그때부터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에베소 사 장 삼 절에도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성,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고 또 우리는 함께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소중한 분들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모든 기둥이 다 소중한 거예요. 오늘 전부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그런 큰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반석 위에 세움을 받는 기둥이 되어야 됩니다. 둘째는 견고하고 곧고 견고한 기둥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서로 연결되어서 연합할 줄 아는 그런 기둥이 되면 하나님 성전의 위대한 기둥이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들 하나님 성전의 큰 기둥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국가에서도 기둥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업계에서도 기둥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